골고루 봐주세요. 아니, 골고루 봐달라고.
아, 네.
손 내리고도 한 번만.
네?
예. 손 내리고 한 번. 예. 자연스럽게. 그리고 손 인사 한 번 이렇게. 예.
오라트 되나요?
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준영 씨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고 자주 봐야 좋죠.
아, 아이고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약한 영웅도 화이팅.
예, 감사합니다.
24시 헬스클럽도 화이팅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은지 씨도 찍어야 하는데 은지 씨는 어디가?
감사합니다.
왜 이렇게 힘들고.
저 따로 와가지고.
아, 그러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